안녕하세요. 친정엄마입니다. 오늘은 뜨끈한 갈비탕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재료는 갈비 5파운드입니다. 먼저 갈비를 핏물 빼고 기름도 제거하였습니다. 갈비 손질하는 법은 친정엄마 소갈비 손질하기를 유튜브에 올려놨으니 검색해보세요. 야채는 파 2개, 다시마 32g, 무 하나, 양파 반쪽을 준비했습니다. 양념은 천일염 굵은 소금 2스푼, 간장, 국간장 1스푼, 마늘 2스푼, 청주 2스푼, 후추 2분의 1 티스푼을 준비했습니다. 물 1리터짜리 3개를 부으세요. 하나, 둘, 3개. 뚜껑을 덮고 불을 켜서 센 불로 끓을 때 다시마를 넣는 거 보여드릴게요. 뚜껑을 덮고 이제 야채를 썰어 볼게요. 무를 먼저 썰어 볼게요. 무는 갈비탕이라 큼직큼직 썰어도 괜찮아요. 이건 국 풀 때마다 올려놔서 먹을 거예요. 다 준비됐어요. 양파하고 다시마는 끓는 물에 넣었다 빼낼 거니까 보여드릴게요. 물이 끓으면 불을 이렇게 중불로 해놓으세요. 중불로 해놓으시고 이 위에 뜨는 걸 이렇게 다 이렇게 걷어내 주세요. 한번 다 삶았어도 이 고기는 계속 나와요. 계속 이렇게 걷어주셔야 돼요. 양파는 다 건져낼 거예요. 다시마도 여기서 10분만 있다 건져낼게요. 이것도 중불로 그냥 놔두세요. 이 다시마가 끓은 지 10분 됐어요. 건질게요. 다시마를 넣으면 국물이 시원하고 맛있어요. 양파는 조금 있다가 건질게요. 이때 이렇게 기름 있으면 한번 싸게 걷어내시고 그리고 물을 넣으세요. 소금, 국간장, 마늘, 청주, 후추는 이거 한번 또 걷어내고 넣으셔야 될 것 같아요. 이거 넣으니까 또 이게 올라오니까. 이렇게 하시고 후추를 넣으시고 불을 센 불로 놔주세요. 끓게. 이제 열어놓고 끓이셔도 돼요. 센 불로 놓으시고 끓으면 중불로 놔서 한 20분 더 끓이시면 됩니다. 이렇게 끓으면 불을 중불로 놓고 20분만 다 끓여주세요. 양파는 조금 이따 건지시면 돼요. 보여드릴게요. 양파 먼저 건져낼게요. 무 넣고 20분 끓었는데 20분만 더 끓여주세요. 뚜껑을 덮고 20분만 더 끓여주세요. 중불로. 잘 익었나 한번 이렇게 찔러 볼게요. 잘 익었어요. 다 됐어요. 이제 불을 끄시고 담아 볼게요. 여기다 매운 소스만 해서 끓여 드시면 매운 갈비탕이에요. 오늘의 요리 갈비탕이 완성되었습니다. 이렇게 만들어서 맛있게 드세요. 감사합니다.